전 총무원장 의현 스님에 대한 조계종 재심 호계원의 징계 경감 판결에 종정 진제대종사는 종단 화합에 기여하는 뜻깊은 결정이었다고 평가한 반면 실천불교 전국승가회, 청화스님, 삼화도량 등은 종헌 종법 질서를 훼손하는 판결이라고 잇따라 비판하고 있어 종단 내에서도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임상재 기자의 보도입니다.
조계종 재심호계원은 지난 십팔 일 구십사 년 멸빈 징계를 받은 전 총무원장 의현스님에 대해 공권정지 삼 년의 감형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에 대해 조계종 종정 진제스님은 어제 시중을 내려 종단 호계위원들의 결정을 환영한다는 뜻을 전했습니다. 진제스님은 호계위원들이 전원 합의로 내린 재심 결정은 여명이 밝아오는 매우 뜻깊은 일이라며 이를 치하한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진제스님은 십팔 일 교시를 통해 종단의 사정기관이 참회 정진하는 이들에게 출가사문으로 회향하는 길을 열어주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원로회의 의장 밀운스님 역시 지난 십구 일 교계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재심 호계원의 판결은 매우 타당하며 많은 스님들이 특별 재심 청구를 통해 명예회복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실천 불교 전국승가회 등 일부 종도들은 사면은 반드시 종법 질서를 위해 이뤄져야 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실천불교 전국승가회는 어제 기자회견을 열고 재심 호계원의 판결은 종헌 종법 질서를 유린한 직권남용이자 재심 제도를 악용한 사례로 규정했습니다. 또 구십사 년 개혁의 역사를 부정하는 종단으로 전락할 위기에 봉착했다며 종헌 종법 질서를 훼손한 폭거라고 주장했습니다.
재심 호계원에서 편법 사면을 진행한 것은 종헌종법 질서를 훼손한 폭거입니다.
삼화도량도 어제 성명을 발표하고 구십사 년 종단개혁 정신을 압살한 이번 판결을 원천 무효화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재심 호계원의 판결을 둘러싸고 종단 내의 평가가 엇갈리면서 당분간 의현 스님 판결에 대한 논란은 쉽게 가라앉지 않을 전망입니다. BTN 뉴스 임상재입니다.